쇼핑의 즐거움을 더하는 필수 정보, 쇼핑 가이드와 함께 꽉 찬 만족을 경험해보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해 쇼핑 가이드가 함께합니다. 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포커스라이트 Scarlett Solo Studio는 간편하게 녹음할 수 있는 훌륭한 제품입니다. 추가 액세서리를 함께 구매하면 더욱 만족스러울 것입니다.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포커스라이트 Scarlett 2i2 4세대 오디오 인터페이스는 예쁜 디자인과 안정된 성능으로 홈레코딩 입문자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포커스라이트 Scarlett Solo 4세대 앰프는 입문자에게 최적의 오디오 인터페이스입니다. 디자인과 음질 모두 만족스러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적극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2위입니다. 포커스라이트 Scarlett 2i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우수한 사운드를 제공하여 음악 녹음에 최적화된 오디오 인터페이스입니다. 저렴한 가격에 전문가 같은 음질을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포커스라이트 Scarlett Solo 3세대는 직관적으로 사용 가능하며 고음질 녹음이 특징입니다. 층간소음 걱정 없이 집에서 편하게 음악 연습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